애프터
퇴근.
안녕하세요. 이대리와
3입니다.
이번에는 앞에서 배웠던 기능 내용을 토대로 이미지 실습을 진행해 볼 거예요.
넵,
자, 이미지는 총 3가지입니다. 풍경 이미지, 자동차 이미지, 그리고 사람 이미지.
넵, 넵,
자, 우리 기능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풍경에 focus in out을 한번 나눠보는 실습을 해볼 거고요.
네,
앞에는 선명하게, 뒤에는 흐리게.
네,
그리고 자동차는 제가 기차 움직이는 거 만들어 봤잖아요.
네,
자동차도 뭔가 움직이는 거죠.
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막 바퀴도 돌아갈 수 있게 했다고 했잖아요. 바퀴도 한번 돌아가는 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피부도 한번 보정했었죠?
<laughs> 네.
자, 이 모델의 피부도 좀 더 반질반질 이쁠 수 있게 한번 다듬어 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첫 번째 이미지부터 해볼게요.
네. 그렇지. 앞에를 초점을 두고 그럼 이미지를 먼저 복사하나요?
그죠? 그죠? 복사를 하는 게 수정에 훨씬 용이해요.
좋겠죠?
복사하고 뭘 한다고 했어요?
그 스마트 오브젝트?
그죠? 이제 기억했어.
<laughs>
저번에 거의 한 달 만에 해서 까먹어갖고. <laughs>
지난번보다 촬영이 조금 앞당겨져 있기 때문에
예예.
블러 해서
제일 많이 쓰는
가르시안, 가우시안
가우시안 블러. 네.
이거.
요거 보면 돼요. 여기 이미지. 작업창 보는 게 얘는 바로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를 앞으로 초점을 주는 게 더 나은 거예요?
그렇게 옛날에 많이 썼고 요즘에는 아까 말했듯이 영역을 나눠줄 수 있는 블러가 생겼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애초부터 그걸로 하는 게 괜찮아요?
그걸로 해도 괜찮아요. 네네. 근데 이제 버전이 혹시라도 낮은 버전을 쓰고 있다라고 하면 블러 갤러리가 없어요.
저는 그럼
그러면은 아까 가우시안 블러를 쓰고 앞에를 마스크로 지워버리는 거죠.
쓰고, 아까, 네, 처음 생각한 건 그거였는데,
얘는 애초에 나눌 수 있게 되는 거고.
이걸로? 찍을 때 하고 싶은 데를 찍어요? 그 초점을 유지하고 싶은데?
네. 네네. 뭐 기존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얘를 먼저 이동하고 여기에 이 정도 흐림, 뭐 더 적게, 더 많이.
네. 오,
아래쪽에 하나 더 클릭.
이 정도.
근데 이제 블러의 수치가 같아요.
네.
앞에 선명하려면
좀 더 줄이고
아예
0?
그래야 선명하니까. 흐림이 안 들어가니까.
네. 여기는 이 정도?
그래서 이제 만약 핀의 위치를 한번 조절하게 되면 여기 요 나무 가운데 나무들 있잖아요.
네.
얘가 그래도 어느 정도 보였으면 좋겠다.
네.
움직여주면 돼요.
요 정도까지.
그러면은 뭔가 앞부분에 우리가 시선을 좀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여기까지.
맞아요. 이런 식으로 초점을 나눠줄 수도 있게 돼요. 오케이. 상단에 있어요.
네.
적용해 줄 수 있어요. 또 우리는 어쨌든 직장인이잖아요.
네.
클라이언트가 아, 위에 너무 날린 것 같아요 라고 요청을 하면,
다시 수정?
그죠. 그래도 뒤에도 조금 보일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블러의 수치를, 그죠.
줄이면 요 정도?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 오브젝트로 만들어놔야 수정이 용이해져요.
네.
간단하죠?
네. 아주 좋은 기능이네요.
다음.
다음. 얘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얘를 일단 복사.
네.
얘도 스마트 오브젝트 누르고, 얘도 그 선택 영역으로 누끼 따요?
네. 그쵸. 네.
그냥
그건 Marquee tool. Marquee tool은 네모나게만 해주니까. 컨트롤 D였다.
네.
<laughs> 지금 ESC 누르는 손을 봤는데 내가.
<laughs> 이걸로요? 아닌데?
뭐였지? 또 까먹어버렸다.
무브 툴.
네 번째에 있는 Object Selection.
이거. 아하.
자동으로 오브젝트를 찾아서, 그죠?
그냥 이렇게 드래그 해도 되는 거죠?
영역만 주면 그 안에 있는 오브젝트를 알아서 찾아주는 선택 툴이었습니다. 어떡해. <laughs> 진짜 초반에 배웠던 거라.
다 까먹어. 네, 맞아요. 엄청 완전 초반인데.
복습의 중요성.
<laughs>
뒤돌면 까먹는다. <laughs>
이거를 따로 복사.
네.
한 다음에
얘도
이거 스마트 오브젝트 하나요?
네.
여기까지. 네, 필터로. 얘도 블러 갤러리인가요?
저는 그냥 불렀습니다.
일단 모션 블러 요렇게 앞으로 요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네.
오케이.
그럼 배경은 가만히 있고 자동차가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죠?
네. 배경도 다시 설정.
배경도 줘도 돼요.
네.
근데 이거는 뭔가 그냥 흔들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버리니까 뭔가 하나는 선명해지는 게 좋아요.
네.
아까 기차의 앞부분을 제가
그러면은 마스크 씌워요?
마스크가 이미, 네, 이 필터에 대한 마스크이기 때문에 이 흐림 효과를 빼주는 이 스마트 필터한테 우리가 해줘야 돼요.
있는데? 스마트 필터에 마스크를 씌운다고요?
아니요, 이미 제가 마스크라고요.
네.
거기에서 앞부분만 선명해질 수 있게 지금 모션 블러를 빼줘야 되는 거예요.
네.
모션 블러를 안 보이게.
이걸로요? 그냥 블러로요?
브러쉬?
네.
브러쉬로 지워도 되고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마스크를 선택해야 됩니다. 안 지워질걸요?
이렇게 되나?
그죠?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게 되죠.
이거 아닌 것 같고. 아, 바퀴만 움직이고 약간 얘가 고정이면 좋지 않을까요?
바퀴만 움직인다고요?
네. 이런 느낌?
그럼 애초에 블러를 안 주는 게
근데 좀 약간 이질감이 들긴 하네요.
왜냐면 <laughs>
다시 지워. 응. 그러면 바퀴를 이렇게 해요?
그럼 혼자 멈춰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그냥 앞부분 여기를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건가?
그렇게. 근데 너무 조금만 됐어요.
근데 바퀴가 이렇게 되면
이제 뭔가 돌아가는 듯한 느낌을 낼 수 있는 블러가 또 있죠.
느낌은 그 이 상태에서 줘요?
네. 블러 중에 세 가지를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네, 이거랑 이거랑 쉐입?
Radial.
Radial?
네. 원형, 방사형 블러.
어, 근데 이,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애가 있고, 스핀 돌아가는 애가 있고.
네. 핀? 네. 그냥 줘도 되나?
그럼 이미지 전체에 이제 스핀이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진 건가요, 지금?
적용 중인가?
제가 오케이 누른 것 같은데 적용 안 된 거죠?
네.
그럼 새로 레이어를 짜서 하는 게 나은가요?
일단 저는 그 원본으로 돌아가 주는 거거든요.
네.
썸네일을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서
네. 음,
바퀴 부분 선택하고
네.
radial 줄게요. 이렇게 돌아가는 듯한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음,
뒷바퀴도 동일하게 제가 radial blur 횡 돌아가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이제 저장을 해요.
네. 네.
끄고 돌아가면은 이렇게 바퀴가 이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되는 거죠.
네네.
그래서 뭔가 움직이는 듯한 장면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돼요.
얘는 거의 뭐 지금 <laughs>
뭐 안 보이는 거죠. <laughs> 네, 스피드감이 장난 아니죠.
엄청 빠르네. 얘도 좀 지워볼까요? 이 정도만 나올 수 있게.
그럼 그 부분만 움직이는 것도 사실 네, 네, 이렇게 속도감을 내줄 수 있고, 우리가 브러쉬나 아니면 보통 이제 그라디언트,
아, 그런가? 냅두는 게 나은가? 응. 아, 맞아요. 약간 이거 썼던 것 같아요.
네, 그라디언트 이용해갖고 앞부분은 선명하고 뒷부분은 흐리게 해보세요.
지금 해봐요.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서서히 이제 흐려지는 거죠.
네.
이렇게 속도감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네. 세 번째 가나요? 이 친구는 피부 보정이요?
피부 보정. 네.
블러로요?
약간 하이 패스.
아이패스로 할게요.
근데 중요한 거는 색상을 먼저 바꿔줘야 되고요. 얘는 스마트 오브젝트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색상을 바꿔주라고요?
반전해줬어야 돼요. 색상 반전하고 블렌딩 모드 주고.
색상 반전?
우리 색 보정 어디로 가요?
색 보정이요?
네, 색상 보정하러 갈 때.
색 보정? 필터?
필터는 아닌데 필터에서 색 보정을 하지 않습니다.
필터가 아니었던 거? 보정? 이거 블렌딩? 아닌데? 뭘 안 했는데 블렌딩을 할 <laughs> 필요가 있나?
블렌딩 사실 넣어요.
근데 뭘 하고 나서 블렌딩 넣는 거 아니에요?
블렌딩 먼저 넣고 해도 상관없어요.
해도 상관없어요?
네. 어떤 걸 줬는지 까먹었겠지.
<laughs> 아하.
오버레이. 밝은 데는 밝고 어두운 데 어둡게 해주는 오버레이를 해줍니다. 그림이 좀 선명해지거든요. 오버레이를 주고 NO.
이것도 괜찮은데? <laughs> 아니에요?
<laughs> 요철이 없어지진 않으니까. 그리고 색상 반전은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될 텐데.
색상 반전이요?
네.
색상 반전?
색보정 어디로 갔어요? 색보정. 명도 조절하고 채도 조절하고 색상 바꿔주고.
레이어? 아닌데? 이거 여기요.
색 반전 뭐게요?
반전.
이거? 아니다. 색 반전 이거요.
아닌데요.
Hue saturation.
<laughs> Invert 반전!
아, hue saturation이 아니구나. 이걸.
색상을 아예 바꿔주는 거고, 색상을 아예 반대로 바꿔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반전을 해놓고 필터로 갑니다.
네. 어허. 그래서, 어우, 뭐 하라고 하셨죠?
지돌만 까먹는 <laughs> 하이패스. 어디 있게요?
어, 어디? 아, 더? 아, 여기 있다.
<laughs> 이제 이미지에 따라서 저 radius 값은 바뀌거든요. 그래서 요건 이미지에 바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 이미지 보시면서, 여기 미리 보기 말고 이미지에 보면서 피부 결을 한번 보는 거예요.
네. 어,
너무 많이 줘도 이상할 수 있어요. 약해 보일 수 있어요.
음, 오, 딱, 딱, 어우, 사, 요 정도 좋은 것 같습니다.
좀 뽀해 보일 때. 그러면 이제 오케이.
오케이.
뭐 이제 뿌해 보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딱 내가 저 뽀해 보이는 피부결만 만들어주기 위해서 마스크를 씌우는데, 그냥 마스크 씌우는 게 아니라 아예 검정색으로 채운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Alt를 누르고 클릭하는 거예요.
음, 아, 네, 네.
그러면 아예 안 보이는 상태. 이제 보이게 만들어주기만 하면 돼요. 브러쉬로. 보이게.
이 원하는 부분은 보이겠죠?
그쵸, 그쵸. 드래그해도 안 보이지.
어, 여기를 선택하는 것이 아닌가?
브러쉬의 컬러가 <laughs> 똑같이 검정색이니까
아, 아,
흰색으로 되어 있어야 이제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잖아요.
오,
뽀해지고 있죠, 좀 더.
네. 어,
<laughs>
어, 그러네.
잘못한 것 같으면은 우리 검정색으로 다시 지우면 되는 거니까 복구가 쉽습니다.
네. 어, 그러네. 와, 꿀광 피부가 되고 있네.
브러쉬 크기도 약간 조절을 해줘야 미세하게 영역을 구분해줄 수 있어요.
네. 네. 오,
이렇게 보정을 많이 합니다.
오. 그러네. 여기 약간 화장.
<laughs> 화장품 광고. 훨씬 더 손이 많이 가요.
어, 여기 좀 약간 이상하긴 한데.
더. 그럼 이제 다시 검정색으로 바꿔서 이런 부분은 다시 검정색으로 채워주는 거죠.
네.
미세하게 조절을 해줘야 돼요.
네.
한 번에 지워지는 게 이상하면 이거 브러쉬의 투명도도 조절해 주거든요.
음, 이것도 좋을 것 같아요. 경계가 많이, 어떻게도 경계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
네.
음, 네.
살포시 뽀해질 수 있게 바꿔주는 거죠.
오, 근데 뭔데요?
그렇죠. 이런 부분은 한 번에 지워졌으면 좋겠으면 다시 opacity를 최대로 키울 수도 있고요.
오, 좋은데요?
약간 화장품 광고,
네.
스킨케어 광고.
스킨케어. 꿀광 피부 날 때 좋겠습니다.
된 것 같나요?
네.
자, 이런 식으로 필터를 이용해서 보정할 수도 있고 우리가 효과를 만들어줄 수도 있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필터 같이 한번 배워봤습니다. 제일 많이 쓴 건 사실 가우시안 블러예요.
음,
가우시안 블러고, 요즘에는 워낙 감성적인 아날로그적인 걸 많이 추구를 하잖아요.
네.
옛날에는 노이즈 기능을 많이 쓰진 않았는데 요즘엔 그래도 나름 노이즈 기능도 꽤 쓰는 것 같고요. 그냥 진짜 피부, 스킨 광고 같은 걸 만들어낸다고 하면은 이런 하이패스 보정을 좀 하는 편이에요.
음, 음,
정말 꿀광 피부, 물광 피부 같죠?
네.
자, 또 요 필터들을 사용할 때는 원본에다 그냥 적용을 해버리면은 수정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수정이 어려우니까. 네. 스마트 오브젝트.
그쵸. 스마트 필터를 통해서 수정이 용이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실습을 통해서 조금 익혀서 쓸까요? 어떻게 쓰는지? 너무 짧죠? <laughs> 어떻게 해요? 많이 <laughs> 연습해야 된다. <laughs> 그래도 아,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는구나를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는 타임라인이라는 기능을 배울 거예요.
타임라인이요?
네.
영상이 아닌데?
영상이 아니죠. 근데 우리 이미지 중에 움직이는 이미지 있잖아요.
네. GIF 배워요?
그죠?
오, 움짤?
움짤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